죽음을 앞둔 사람이 여행을 간다고요? 치료를 포기하고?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이기심 아닌가요? 이 영상은 그렇게 수많은 댓글로 시작된 사연에서 출발합니다. 처음에는 우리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시한부 판정을 받은 여성이 병원이 아닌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단지 기억에 남기기 위한 여행이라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죠. 하지만 그녀는 말합니다. 마지막이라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가장 예쁜 기억을 남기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그녀는 인생에서 가장 기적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죽음을 각오한 여자가 한국에서 만난 두 번째 삶의 이야기. 오늘 국뽕이 차오른다에서는 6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고 마지막 추억을 만들기 위해 한국으로 떠난 이탈리아 여성 카밀라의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탈리아 남부 나폴리의 어느 아침, 결혼한 지 겨우 2주가 지난 새 신부 카밀라가 남편 루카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카밀라와 루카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단짝이었어요. 수십 년 동안 친구로만 지내던 그들은 어느 날 문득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렇게 시작된 사랑, 그리고 빠르게 이어진 결혼. 둘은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약속 아래 희망으로 가득한 신혼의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신혼여행을 다녀온 직후 받은 건강검진에서 카밀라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려 버립니다. 복부 초음파에서 발견된 이상한 그림자. 담낭의 악성 종양이 의심됩니다. 의사의 말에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하지만 이어진 정밀검사 결과 충격적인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담낭암 의심, 그리고 대장암 초기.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카밀라, 지금 상태로는 수술을 해도 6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날 밤 카밀라는 아무 말 없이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루카 역시 말을 잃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아내가 시한부 판정을 받는 상황을 어떤 말로도 위로할 수 없었죠. 하지만 카밀라는 그 긴 침묵 속에서 결심을 했습니다. 이대로 병원에 갇혀 약물 치료로 버티는 나날을 보내느니 내 남은 시간 동안 가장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고 싶어. 루카와 함께. 루카는 처음엔 반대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픈데 여행이라니? 정신이 있는 거야? 하지만 카밀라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6개월은 어차피 끝이 정해진 시간이에요. 병원에서 아픈 기억만 남기고 싶지 않아요. 내가 아팠다는 것보다는 우리가 함께했던 순간들을 행복한 기억으로 남기고 싶어. 그녀의 말에 루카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사람은 마지막 여행을 떠나기로 합니다.
어디로 갈지 고민하던 그때 루카는 문득 대학 시절 친구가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한국에 다녀왔는데 정말 좋았어. 사람들도 따뜻하고 도시도 아름다워. 한국 어때? 좋아. 사실 어디든 상관없어. 우리가 함께 있고 마지막 기억을 남길 수 있다면 거기가 바로 천국이야. 그렇게 그들의 마지막 여정은 전혀 예상치 못한 나라 대한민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여행은 이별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 그녀는 운명이라 부를 수밖에 없는 기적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국행이 결정된 날 카밀라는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죽음을 향해 가는 여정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마지막 인생 여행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설렜거든요. 두 사람은 큰 짐 없이 단출하게 짐을 쌌습니다. 비행기 티켓, 여권, 루카가 직접 만든 여행 플랜 노트, 그리고 작은 수첩 하나. 카밀라가 손글씨로 쓴 루카에게 남기고 싶은 말들이 적혀있는 일기장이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마지막이 된다면 너한텐 아무 후회도 없게 하고 싶어. 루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녀를 꼭 안고 이마에 입을 맞췄습니다. 내가 너의 마지막 여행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줄게. 비행기 안에서 두 사람은 창밖을 바라보며 햇살이 뿌옇게 구름 사이로 번지듯 마치 시간을 천천히 멈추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카밀라는 조용히 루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루카, 난 지금 너무 행복해. 그 말에 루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가 아프다는 사실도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것도 잠시 잊은 채 두 사람은 마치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될 수 있을 거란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 도착한 시간은 늦은 오후였습니다. 인천공항의 깔끔하고 미래적인 분위기는 두 사람을 놀라게 했죠. 이거 공항이 맞아? 공상영화에 나오는 도시 같아. 비행기에서 내려 짐을 찾고 공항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스치는 도시의 풍경은 이탈리아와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광고판의 색감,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차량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표정하지만 친절한 한국인들. 작은 불안감을 느낄 틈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빠르게 흘러갔죠. 숙소에 도착한 두 사람은 잠시 짐을 풀고 그날 밤 거리를 걷기로 했습니다. 낯선 나라, 낯선 언어, 낯선 기온. 그 모든 낯설 속에서 카밀라는 이상하게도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코끝을 스치는 무언가. 그 순간 멈춰선 카밀라가 말했습니다. 이 냄새. 너무 좋아.
그녀가 가리킨 곳은 포장마차. 길거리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오뎅, 떡볶이, 순대, 튀김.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이는 한국의 소울푸드들이었죠. 매콤한 향에 이끌려 떡볶이를 한입 베어 문 순간 카밀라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세상에, 이건 마법이야. 그녀는 감탄을 멈추지 못했고 루카는 그녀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살며시 웃었습니다. 이런 순간조차 그녀에겐 기적 같았으니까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두 사람은 서울의 야경을 보며 와인을 나눠 마셨습니다. 그 무엇도 특별한 건 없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 누구보다도 완전한 현재를 살고 있었습니다. 루카. 응? 혹시라도 내가 아파지면 그땐 너 혼자라도 한국에 남아줘. 왜 그런 말을 해? 여기가 너무 좋잖아. 내가 없더라도 넌 이 도시를 기억해줘. 우리가 걸었던 거리, 우리가 먹었던 떡볶이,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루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카밀라, 우린 아직 여행 시작도 안 했어. 너는 나랑 이 도시를 끝까지 걸어야 해. 그 말에 카밀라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흘러내렸죠. 무서운 건 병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가장 두려운 건 루카와의 시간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마음속에 다짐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나날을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게 만들자. 그리고 이 여행이 진짜 마지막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되길. 서울에서의 아침은 이탈리아 나폴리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정갈한 빛이 창문 사이로 스며들고 멀리서 들려오는 조용한 출근길의 소음. 카밀라는 낯선 풍경이 주는 묘한 평온함에 눈을 떴습니다. 루카, 벌써 일어났어? 응, 오늘은 명동부터 가보자고. 너 어제 길거리 음식 잊지 못했잖아. 그 말에 카밀라는 웃었습니다. 전날의 떡볶이, 오뎅, 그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아직도 입안에 남아있었죠. 호텔을 나선 두 사람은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은 놀라울 정도로 깔끔하고 체계적이었습니다. 지하철 개찰구 앞에서 교통카드를 찍자마자 바로 열리는 문, 지연 없는 정시 출발, 그리고 노선 안내의 정확성. 이거 무슨 게임 같아. 카밀라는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고 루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런 시스템 유럽에서도 보기 어려워. 지하철 안은 조용했지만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휴대폰을 보거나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죠. 카밀라는 그 풍경마저 신기했습니다. 이 나라는 정말 질서로 움직이는 것 같아. 모든 게 딱 맞아 떨어지는 퍼즐 같아. 명동에 도착한 두 사람은 수많은 간판과 인파에 놀랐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관광객들, 길거리에 한국말과 영어, 중국어, 일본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게마다 풍기는 강렬한 향기. 이건 또 뭐야? 카밀라는 매운 닭강정 냄새에 이끌려 발길을 멈췄습니다.
먹자골목 곳곳에서 튀겨지는 소리, 지글지글 기름의 향, 그리고 상인들의 환한 미소. 안녕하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매워요. 맛있어요. 낯선 외국인 부부에게도 당당하게 한국어로 말을 거는 상인의 모습은 어딘가 모르게 익숙하고 정감 있었습니다. 그날 카밀라는 순대, 닭강정, 김밥, 그리고 찐만두까지 하루에 무려 6가지 음식을 먹었습니다. 모두 눈이 반짝일 만큼 맛있었고 루카는 그런 카밀라를 바라보며 한마디 했죠. 너 지금 아픈 사람 맞아? 그 말 하지 마. 오늘만큼은 난 그냥 여행자야. 그 말을 하는 순간 카밀라는 자신이 병원에 있어야 할 사람이라는 사실조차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청계천을 걷기로 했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을 흐르는 인공하천은 놀랍게도 도시의 소음을 차단하고 조용한 쉼터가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물이 흐르는 소리, 반짝이는 조명, 그리고 그 사이사이 벤치에 앉아있는 연인들, 가족들, 혼자 조용히 앉아 책을 읽는 사람들. 카밀라는 조용히 루카의 팔을 감싸 안았습니다. 이렇게 평온한 밤이 내게 또 있을 수 있을까? 있어. 앞으로도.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도. 두 사람은 조용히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미래에 대해, 과거에 대해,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죠. 루카, 만약 내가 괜찮아진다면 우리 아이 이름은 뭐라고 짓고 싶어? 루카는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카밀라가 처음으로 미래형 문장을 쓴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삶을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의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루카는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이 여행에서 무언가를 잃는 게 아니라 되찾고 있는 거야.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후 카밀라는 혼자 욕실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아주 작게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이상하다. 몸은 분명 아픈데 마음은 이렇게 가벼워. 그녀는 몰랐습니다. 그날 밤이 한국에서 맞이하는 마지막 평온한 밤이 될 거라는 것을. 서울에서의 두 번째 주 카밀라와 루카는 어느새 한국의 일상에 적응해 있었다. 낯설었던 지하철도 한국어 간판도 이제는 두려움보다 호기심을 더 많이 자극했다. 그날도 평소처럼 여유로운 하루였어요. 점심엔 인사동에서 전통차를 마시고 삼청동 골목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사진을 찍었죠. 어디서 찍어도 엽서 같은 배경이 펼쳐졌고 카밀라는 오랜만에 자신의 웃는 사진을 셀 수 없이 많이 남겼습니다. 저녁이 다가오자 두 사람은 청계천 근처로 향했어요. 첫날처럼 물소리를 들으며 걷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햇살이 저물고 가로등이 하나둘 켜질 때 청계천 주변은 조용하고 서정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루카는 카밀라의 손을 꼭 잡았다.
그녀는 웃으며 속삭이더군요. 이 도시 너무 좋아. 다음에 아이랑 다시 오고 싶어. 그 말을 마치자마자 갑자기 그녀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입술이 하얗게 질렸고 이마에 식은땀이 맺혔다. 루카. 배가 너무 아파. 순간 그녀는 자신의 배를 움켜쥐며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죠. 카밀라. 카밀라. 루카는 당황했어요. 이곳은 한국 언어도 통하지 않고 지금이 몇 시인지조차 감각이 마비될 정도로 급박한 상황. 그 순간 그들 주변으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한 여성은 급히 휴대폰을 꺼내 119에 전화를 걸었고 한 청년은 무릎을 꿇고 카밀라의 손을 주무르며 말을 걸었어요. 괜찮으세요? 의식 있으세요? 대답해보세요. 하지만 카밀라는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통증은 급격히 악화됐고 눈앞이 흐려졌어요. 루카는 무력하게 그녀의 이름만을 울부짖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도착하자마자 신속하게 그녀의 상태를 체크하고 스트레처에 눕힌 뒤 구급차에 태웠어요. 루카도 함께 올라탔습니다. 카밀라의 손을 잡고 눈물이 맺힌 채 속삭였죠. 제발, 제발 내 말 들려? 카밀라 버텨줘. 우리 아직 여행 안 끝났어. 구급차 안에서 의료진은 빠르게 한국어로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루카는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었지만 표정만으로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직감할 수 있었죠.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응급실로 옮겨졌고 의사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긴급 처치를 시작했습니다. 모든 과정이 매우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움직였고 루카는 병실 밖 의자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기도했죠. 말도 통하지 않는 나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국의 병원에서 그는 아내가 다시는 눈을 뜨지 못할 수도 있다는 공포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난 후 의사가 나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영어가 능숙하진 않았지만 번역기를 통해 말했습니다. She is stable. She's awake now. You can see her. 루카는 눈을 감고 긴 한숨을 내쉰 뒤 병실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눈을 뜬 카밀라는 루카를 보자마자 입술을 떨며 말했어요. 미안해. 이게 좋은 추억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끔찍한 기억이 되어버렸어. 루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넌 싸우고 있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우리를 도왔어. 그 사람들이 없었으면 너를 잃었을지도 몰라. 그 말에 카밀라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을 도와준 낯선 사람들, 말 한마디 나누지 않았지만 따뜻했던 손길들. 그 순간 그녀는 느꼈다. 이 나라는 그냥 여행지 그 이상이야. 어쩌면 내 인생을 바꾸러 온 곳일지도 몰라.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내가 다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답은 곧 그녀 앞에 아주 뜻밖의 형태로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병원 침대 위 카밀라는 여전히 창백했어요. 약간의 진통제가 들어간 후 통증은 가라앉았지만 그녀의 마음속 혼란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죠. 이렇게 일찍 아픔이 시작된 거야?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까지 와서 마지막 추억을 남기려 했던 자신이 결국 루카에게 커다란 짐만 지운 건 아닐까? 죽음이 예정된 몸으로 낯선 타국에서 사랑하는 이를 지켜보게 만든 죄책감은 몸의 고통보다 훨씬 더 아프게 그녀를 짓눌렀죠. 그때 한 한국인 의사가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젊고 단정한 인상의 남성이었고 카밀라는 낯설게 느껴지는 그의 눈빛에서 이상하게도 따뜻함과 단호함을 동시에 느껴졌어요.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는 통역 앱을 사용하며 천천히 말했고 카밀라는 고개를 저었다. 필요 없어요. 제 병은 제가 더 잘 알아요. 한국에서 죽고 싶지 않아요. 의사는 잠시 카밀라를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어요. 죽을 병이라고 누가 확정했나요? 그 말에 카밀라는 어이가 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두 병원에서 말했어요. 담낭 악성종양, 대장암 초기, 6개월 남았대요. 의사는 통역기를 다시 작동시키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여기는 한국입니다. 우린 다르게 확인합니다. 그 순간 카밀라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처음엔 그저 의료 시스템의 차이라고 넘기려 했지만 그의 눈빛은 마치 무언가를 정확히 확인한 사람의 표정처럼 느껴졌죠. 왜 그렇게 말하세요? 초음파 영상만으로 담낭암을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수술 후 조직 검사로 확인해야 합니다. 카밀라는 대답하지 못했다. 이탈리아에선 아무도 그렇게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의사들은 결과를 말했고 그녀는 받아들였고 그대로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루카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검사 받자. 제발. 카밀라는 잠시 침묵한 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지못한 수긍이었지만 마음 한구석 어딘가에서 희망이 아주 조용히, 아주 미세하게 싹트고 있었던 것이었죠. 이튿날부터 검사가 시작됐습니다. MRI, CT, 혈액검사, 대장 내시경, 담낭 영상.
한국의 병원 시스템은 놀랍도록 빠르고 정교했어요. 하루 이틀 사이 모든 검사가 끝났고 3일 후 결과를 듣는 날이 되었습니다. 의사는 조용히 두 사람을 앉혀놓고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카밀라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의 입술을 바라봤죠. 담낭에서 보이는 이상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악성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정확히는 수술 후 조직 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그 말에 카밀라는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그동안은 단 한 번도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의사는 이어 말했다. 그리고 대장 쪽은요. 다행히 암이 아닌 조기 용종으로 판단됩니다. 완전히 제거 가능한 상태이고 항암 치료도 필요 없습니다. 카밀라는 루카를 바라봤어요. 루카는 그녀의 손을 덥석 잡았죠. 그 눈빛엔 믿을 수 없는 기쁨과 경악이 뒤섞여 있었어요. 이게 진짜야? 카밀라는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러니 수술을 받읍시다. 결과는 우리 모두가 생각한 것보다 더 밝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은 카밀라에게 6개월 시한부라는 굴레를 완전히 벗길 수 있는 첫 번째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병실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조용히 바라보았죠. 반짝이는 불빛들, 자동차의 흐름, 그리고 그 사이에서 한 여자의 가슴 속에서 살고 싶은 욕망이 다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루카, 나 수술 받을래. 나 살고 싶어. 수술을 앞둔 새벽, 카밀라는 병실 창가에 앉아 서울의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거리의 불빛은 여전히 반짝였고 차들이 끊임없이 도로 위를 달리고 있었어요. 그 모든 일상이 자신은 이제 곧 끝나야 할 삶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마지막 추억이라며 한국에 왔지만 지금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었죠. 이 수술이 새로운 시작이 되면 어떡하지? 처음엔 너무 두려웠다. 수술이라는 단어, 마취, 회복, 조직 검사 결과. 그 모든 불확실성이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단 하나 살 수 있다는 가능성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고 난 후 그녀는 삶을 향해 손을 뻗기 시작했습니다. 수술 당일 아침 루카는 병실 문 앞에서 카밀라를 바라보았어요. 수술복을 입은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싫어하던 병원 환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 모습조차도 눈부셨습니다. 루카. 응. 이제 나 진짜로 다시 살아도 돼? 물론이지. 넌 살아야 해. 우리 아직 아이 이름도 못 정했잖아. 그 말에 카밀라는 웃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스트레처에 실려 수술실로 들어가는 동안 그녀는 깊은 숨을 쉬었죠. 이건 이별이 아니야. 이건 시작이야.
수술은 약 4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의료진은 놀라울 정도로 집중했고 첨단 장비와 체계적인 시스템은 모든 것이 믿을 수 있다는 확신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루카는 병실 밖에서 기도하는 심정으로 결과를 기다렸어요. 손에 땀이 배기고 무릎은 떨렸고 그는 한순간도 자리에 앉지 못한 채 계속 병실 앞을 서성였죠. 그리고 마침내 수술복을 입은 한국인 의사가 나왔습니다. 미스터 루커? 루카는 숨을 삼키며 고개를 들었어요. 의사의 표정은 이상하리만큼 담담했죠. 그리고 이어진 말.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직 검사 결과 담낭에 있던 건 암이 아니었습니다. 간단한 용종. 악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루카는 그 자리에 그대로 무너져 내릴 뻔했다. 의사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대장 쪽도 완벽히 제거되었고 정기검사만 받으면 됩니다. 항암 치료 필요 없습니다. 그 순간 루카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다. 말도 되지 않는 일이었다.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아내가 지금 완치 판정을 받은 것이다. 그는 복도로 뛰어나가 주먹을 하늘로 치켜들며 울부짖었습니다. 살았어. 살았다고. 그녀가. 내 아내가. 의사와 간호사들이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봤지만 누구 하나 말리지 않았어요. 그 감정은 너무나 명백했고 그 기쁨은 이 병원의 어느 누구보다도 진심이었기 때문이죠. 수술 후 며칠 동안 카밀라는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병실 침대 위 의사로부터 직접 결과를 들었어요. 카밀라 씨, 당신은 더 이상 죽음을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카밀라는 숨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다. 정말로 나 살 수 있는 거예요? 의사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살 수 있습니다. 아니, 살아야 합니다. 그날 밤 카밀라는 다시 청계천을 찾았다. 입원 중이었지만 특별히 의사가 외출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루카와 손을 잡고 천천히 걷다가 그 자리에 멈춰섰다. 그녀가 쓰러졌던 바로 그 자리. 그녀가 죽음과 마주했던 그곳에서 이제 그녀는 삶을 마주했다. 여기서 난 죽을 줄 알았어. 근데 지금은 다시 걷고 있네. 루카는 그녀를 꼭 안았다. 너는 여기서 죽으러 온 게 아니야. 살러 온 거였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바로 이곳이었어. 수술을 마치고 퇴원한 후 카밀라는 마치 처음 한국에 발을 디딘 날처럼 세상의 모든 것이 새롭게 보였어요. 햇살 한 줄기, 편의점에서 사 마신 생수 한 병, 지하철역에서 스치는 낯선 사람들의 어깨조차 모두 선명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루카, 나 지금 살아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나. 루카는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다가 말했다. 지금 우리가 걷는 이 거리가 죽으러 온 길이 아니라 살러 온 길이었다는 게 난 너무 좋아. 두 사람은 여전히 서울에 머물러 있었어요. 퇴원 후 얼마 남지 않은 비자 기간을 활용해 조용히 호텔로 돌아가 남은 시간을 보냈죠. 예전엔 하루하루를 기억으로 만들기 위해 스케줄을 빽빽하게 짰다면 지금은 단지 살아있는 하루를 만끽하기 위해 느리게 천천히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청담동의 작은 카페에서 카밀라는 한국식 디저트를 먹으며 말을 했어요. 한국은 내게 두 번의 생일을 준 나라야. 하나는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날. 그리고 또 하나는 한국 병원에서 내가 살 수 있다는 말을 들은 날. 루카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매년 이날을 기념하자. 내 생일 겸 두 번째 인생 기념일로. 그 말에 카밀라는 작게 웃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엔 조금의 아쉬움이 남아 있었어요. 이제 곧 떠나야 한다는 사실. 루카. 정말 이대로 이탈리아로 돌아가는 게 맞을까? 돌아가자. 우리 살아야 하니까. 한국은 우리가 다시 올 곳이야. 이제는 잠시 머물던 곳이 아니라 반드시 다시 와야 할 이유가 생긴 곳이니까. 카밀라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자꾸만 마음속에 무언가 울컥 차올랐죠. 짐을 정리하던 날 밤 그녀는 루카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다. 이거 뭐야? 내가 병원에서 수술 대기할 때 썼던 일기장이야. 혹시 내가 못 돌아오게 되면 그 안에 마지막 페이지를 너한테 주려고 했거든. 근데 필요 없어졌네. 루카는 조심스럽게 그 일기장을 넘겼다. 그리고 마지막 장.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루카, 만약 내가 없어도 너는 계속 웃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한국에 다시 와서 내가 사랑했던 이 도시의 빛을 꼭 기억해줘. 언젠가 너 혼자가 아니라 우리 아이와 함께. 그 말에 루카는 조용히 그녀를 안았다. 넌 이제 그 언젠가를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야. 우리 살아야지. 그리고 마침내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길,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루카가 먼저 입을 열었다. 여기 꼭 다시 오자. 응. 근데 그땐 검진 받으러 오는 걸로만 끝내지 말자. 당연하지. 우린 여행하러 오는 거야. 살아있는 걸 축하하러 오는 거니까. 그 말에 두 사람은 마주 웃었어요. 출국장에 들어가기 직전 카밀라는 뒤를 돌아보며 속삭였어요. 한국 고마워. 널 절대 잊지 않을게. 그녀의 눈엔 눈물이 맺혔지만 그건 더 이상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어요. 그녀는 죽음을 각오하고 한국에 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받았습니다. 카밀라의 한국행은 단지 한 번의 이별 여행이 아니라 누군가에겐 살아야 할 이유를 되찾는 놀라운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낯선 나라에서도 진심은 통했고 그 진심은 그녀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묻습니다. 한국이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요? 오늘 그 답을 한 이탈리아 여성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거리는 깨끗했고 의료 시스템은 빠르고 정직했으며 무엇보다 사람들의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그녀가 청계천에 쓰러졌을 때 곁에 있던 건 아무 관계없는 한국 시민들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손을 잡고 누군가는 응급 전화를 걸며 누군가는 곁에서 가만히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여기 누워 있어요. 곧 도착해요. 힘내세요. 조금만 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카밀라에게는 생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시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곳은 바로 한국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단지 한 사람의 삶이 바뀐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되새겨 볼 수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을까요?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충분히 사랑하고 있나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기적으로 기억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한국에서 시작된 이 기적 같은 이야기. 이제 그 끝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세상 어딘가에 특별한 한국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국뽕이 차오른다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겪은 따뜻한 한국의 순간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음 감동의 주인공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